아유, 아이고,
11,400원입니다.
어머나, 이를 어째? 나 돈이 없네.
이제 와서요? 이렇게 잘 드시고요?
아유, 그냥 냄새가 그냥 너무 좋아가지고서는 그냥 뭐에 홀린 듯이 내가 돈이 없는 줄도 모르고 그냥 들어와서 먹었지 뭐야. 아니 근데 웬 닭이 맛있어?
이 할머니가 이제 보니 선수네. 말 돌리지 말고 돈 내놔요 빨리.
아, 나 돈 없다니까. 노숙자 노인네한테 적선 한 셈 치면 안 될까?
이런 명품 선글라스 낀 노숙자도 있대요? 뒤져서 돈 나오기만 해봐요.
아, 어디를 만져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내 이럴 줄 알았어. 돈 꿍쳐놓고 어디서 거짓말을 해요?
아이,
이런 뻔뻔한 사람 천지라니까.
이리 줘. 그거 내 버스비야. 나 저 광주에서 올랐는데 그거 없으면은 나 전라도까지 걸어가야 돼. 이리 줘.
그럼 걸어가세요. 아니면 이 선글라스를 팔든지.
아이고, 이거는 짝퉁이야. 내가 무슨 돈 있어서 명품을 사. 아, 이리 줘.
경찰 불러요.
아, 경찰이야. 일로, 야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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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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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 할머니.
할머니, 할머니. 이거 내 비상금인데 저기 할머니 드릴게. 버스 타고 가세요.
아유, 뭘 이렇게 많이 줘.
아, 10,000원으로 광주 못 가요. 서울 오시면서 그것도 몰라.
뭐해 아직도 안 내쫓고.
아야, 지금 가신대. 야, 빨리. 아, 성질 내지 말고 얼른 가. 이거 고속버스에서 까서 드세요. 조심히 가세요, 할머니.
<laughs> 아이고, 쟤는 참 괜찮은데 동생이 영 별로네. <laughs>